안녕하세요, 펜시입니다. 오늘 한번 다 함께 차차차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한번 레벨 좀 팍팍. 이찬주가 아니고 이찬주 너 보고 있니? 유튜브 올린다. 아, 나 참. 이찬주 그러면 또, 응? 이찬주 그러면 또 내 태권도에서 또 저한테 와, 왜 내 이름 올려? 그러면서 왜 내 이름 말해? 그러면서 그럴 것 같아요. 알리 그냥 알리죠. 내일 어디 간지 한번, 네, 만약에 방송 찍을 수 있다면 말씀해 드릴게요. 아, 이거 조금 차차 콤보 해야겠다. 좋아, 좋아. 아, 터미네이터다. 속도는 빠른데 터미네이터가 이거 차차 콤보를 못해요. 그랬대. 아, 씨. 와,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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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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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호. 얘가 그나마 그래도 꽤 차차 콤보보단 낫죠? 얘가 가장 그나마. 오, 깜짝아. 와, 무서워. 뜨헛, 뜨헛, 뜨헛. 뚠뚠. 차차차. 안돼. 되게 짜증나네. 뚜아, 뚜헉, 뚜헉, 뚜헉. 속도형은 아닌 것 같지만 빠른 것 같기도 하구만. 쫓아봐야지. 열심히 쫙쫙 가보겠습니다. 응? Oh my god. 이겨 꼭 이겨라. 나 이겨라. 힘내라. 나, 나, 나. 자신을 응원하는 바보입니다. 힘내라 사람아. 그러면서 저 사람이 힘내면 힘이 난다면 되게 어이없겠다. 그렇지 않아요? 저한테 힘내라고 했는데 자, 자기가 막 힘내지 말라는 사람이 힘이 나면 스킬하면서 얘를 완전 자를 부실 수 있으면 저 부셔져요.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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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위인가? 일 위구먼. 결승전에 사 위가 과연 들어 못 들어올지. 아, 못 들어왔군요. 역시 느려. 어이구, 이번 또 일 위 됐네. 어이구, 어이구. 아, 이제는 하면 전 은이 됩니다. 너무 좋았어. 야하. 와호. 잠시만요. 어, 여기 가면 삼천 자동차 얘를 달려고. 어, 아, 예, 예요. 아시죠? 왜요? 속도는 꽤 느리지만 육성이에요. 육성 보면 뭔가 조금 레이저를 할까? 아니, 자동차 하는 게 낫겠다. 열심히 해볼게요. 얘가 지금 검은색 같은 차 있잖아요. 전투형이고 얘는 아마 파란색 같은 얘는 맞는 형, 초록색도 맞는 형일 것 같은데 다 사성이에요. 근데 초록색이 이제 사성 만렙을 다 못한 거죠. 아, 이거 진 것 같은데? 그니까 얘가 초록색도 빠른데 검은색도 빨라가. 아, 이거 이상하네요. 나 어떡하죠, 어떡하죠. 어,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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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군요. 거의 망했다고 봐야 될 것 같은데. 아, 차차 콤보를 해보죠. 야! 자, 점프가 안 됐군요. 좋아, 좋아. 공부가 하고 싶은데. 차차 공부를 하고 싶은데. 이야, 이래도 조금 파이어가, 응? 아, 이거 차차 콤보 못, 못하게 만들어갖고 짜증나요. 아! 아, 너 피하려다가 잡습니다, 이거. 간다. 아, 이리 저가 날려줬어. 이럴 수가. 날려드리다니.
전번에도 틀리잖아. 또 틀렸네.
이거 또 틀렸구만요. 제가 풀이를 하거든요.
십 분만 찍고, 찍고 마칠게요, 그냥. 이 열심히 프로젝트 여덟 차까지 될까요? 네, 편이 되는 거예요. 제가 지금 오늘 밤에부터 방송하는 거라서 일 일차 그 다음에 바로 일 일차가 내가 안 돼! 결승전까지는 들어갔네요. 이 위겠죠? 이거 아쉬운데요. 아, 뭐 이렇게 없죠? 어, 육 분 방송했군요. 육 분, 육 분. 그러면 육성, 연병, 전투형, 기본, 기본 속도, 속도형 제작하기로 와봅시다. 육성이 여섯 개나 필요하다. 예, 육성짜리 다섯 개, 다섯 개. 어, 어. 방송하고 있는데 아프리카 티비가 왜 나와요? 뭐죠? 아, 클래시 오브 클랜 다시 들어갈게요. 저, 기억, 기억. 너나 우리. 야, 이 벌룬들 좀 보세요. 벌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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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룬. 좀 봐보세요. 정말 많아요. 좋은 거 아무거나? 그러면 마법사를 하나만 주면 이래 벌룬 하나 줍니다. 매, 매치가 아무거나 한번 골라볼까요? 석자, 박사, 박사님, 아무거나. 자, 지금 눈 감고 있어서 아니다, 진짜예요. 아무거나 골라볼까요? 석자, 박사, 박사님. 뭔, 무슨 주문인지 모르겠지만 그냥 해봅시다. 어이구, 잘못하다 방송을 눌렀네. 석자, 박사, 박사님. 그냥 활성화 말이 실은 그냥 하고 싶은 거예요.
사람을 도로 가다가 없어졌어요. 제가 지금 가득 기분인데요. <laughs> 짜리죠. 아, 지금 지상이라서 모든 것을 지상으로 해놨어요. 그러면 내일 내일 곧바로 차차차 일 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송을 한번 종료해볼게요. 뿅.